예레미야 20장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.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. 누구나 한 번씩은 불 피우기를 해보았을 것입니다. 어떤 사람들은 불을 잘 피우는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성냥과 나무를 주어도 불을 붙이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불을 피우는 것도 기술이 필요합니다. 한 번은 캠핑장에서 장작나무를 구입해서 불을 붙이는데 며칠 동안 비가 온 탓에 나무에 습기가 가득하여 불이 붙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나무에 발화용 기름을 붓고 불을 붙였는데 금방 불이 붙어서 타오르는 것처럼 보였지만 겉에 있던 기름이 다 타고 난 후에는 이내 또 불이 꺼져버렸습니다. 어떻게 하면 불을 붙일 수 있을까 궁리하다가 먼저 마른 차콜을 넣고 불을 붙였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장작을 놓고 작은 불길이지만 열기로 장작을 말리며 불을 붙였더니 결국은 장작에 불이 붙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새삼 느끼는 것은 아무리 잘 타는 장작이라도 습기를 품고 있으면 불을 붙일 수 없는 것처럼 사람들도 걱정, 근심 등 습한 생각과 문제를 가지고 있으면 영적인 불이 붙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. 오늘날 그리스도인으로 생활하는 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들어도 찬양을 불러도 하나님의 사명에 부름을 받아도 아무런 열정과 기쁨을 느낄 수 없는 것은 어둡고 우울한 생각에 젖어 있기 때문입니다. 오늘 우리들의 하루는 이러한 습한 생각에서 벗어나 영적인 불을 붙일 수 있는 준비된 믿음의 하루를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. 사랑하는 주님, 오늘 우리들의 마음이 세상적인 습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 영적인 불이 붙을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교훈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